맛있는 점심을 준비해 주신 우리 여기 저 식당 사장님하고 종업원들께 감사 인사 한번. 어, <clears throat> 어제 그저께 그 영국의 채널 포라는 그 텔레비전 방송에서 어, 유럽을 가청역으로 해가지고 저희 육십 분짜리 다큐멘터리가 하나 방송이 됐습니다. 아, 그, <clears throat> 그동안에는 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미국의 디스커버리 채널하고 어, <clears throat> 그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다큐를 주로 했었는데 이제, 이제 <clears throat> 영국으로 넘어가 가지고 어, 요 다큐에 대해서 가디언이라는 영국의 일간 신문에서 그 커버 스토리로 이 다큐를 소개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썬데이 메일이라는 역시 영국 그, 어, 신문에서 어, 이게 메인 뉴스로 이제 처리한 것을 봤었습니다. 아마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어, 프랑스 티비에서 어, 제작 의뢰가 들어와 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지금 어, 준비 중이고, 그에 앞서서 러시아의 그 엔티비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서는 지금 한참 제작 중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오히려 제가 대학에 있을 때는 그게 세계 각국의 언론들이 뭐 한 시간씩 다큐를 만드는 경우가 별로 없었는데, 사실 우리나라만 괜히 조금 그랬었지 세계적으로는 그때는 그렇게 다큐가 나오거나 그러지 않았었지요. 네, 어, 그러면서 얼마 전에는 일본의 그 아사히 티비에서 어, 다큐 제안이 들어오더라고요. 어, 그 가만히 보니까, 아, 그리고 참 죄송합니다. 싱가포르에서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티비에서. 그래서 아마 대개 이 다큐 하나 제작하는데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걸리거든요. 그래서 아마 올해 후반부부터는 어, 어, 어느 나라에서 지금 하고 있는지조차 그 기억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많은 데서 다루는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이월 이십일 이일 어, 이 세계 팔천만의 독자를 가지고 있는 여러분 잘 아시는 뉴욕타임스가 어, 저의 사진을 일면 탑으로 게재를 하고 일면 탑 기사와 삼면 탑으로 어, 이 미국 특허의, 특허와 최근에 우리 연구 내용에 대해서 어, 보도를 한 바가 있었습니다. 예, 가만히 제가 이제 되돌이켜서 생각을 해봤더니 십 년 전에 제가 일본 줄기세포를 만들어서 사이언스지에 발표를 했을 때 그때도 제가 일면 톱으로 못 올라갔었어요. 일면 하단 기사로 어, 보도가 됐었는데 어, 사기꾼이 된 지 십 년 만에 어, 뉴욕타임스의 일면하고 삼면 톱이 이제 에, 됐습니다. 에, 참 그 감개가 무량함을 느꼈고, 제가 이제 정부나 정부 당국자나 외국인들 만났을 때 제가 자료로 다른 거 줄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거 이제 컬러 복사를 해가지고 뉴욕타임스 하나 주면은 그걸로서 어, 설명이 더 이상 필요 없는 상황이 되더라고요. 제가 이제 이 기사를 보면서 어, 그 뉴욕타임스의 지국장께서 이제 에, 저를 계속 설득하면서 어, 인터뷰 요청을 했을 때 제가 한 육 개월을 거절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제안이 아마 일면에 조그맣게 나갈 수는 있을지 모르겠다 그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뉴욕타임스 일면에 그 보도가 되는 경우가 보통 사람 두세 번 보도되는 경우가 일생에 거의 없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가 한 십 년 전에 한번 커버 스토리로 됐으니까 이번에 한번 나가면 내 일생 두 번 나가니까 에라 모르겠다. 그래 한번 만나보자 하고 만났는데 어, 그 아마 지국장께서도 예측을 못했던 것 같은데 일면 탑으로 이게 올라갔어요. 어, 아시다시피 지난 십 년 동안 그 김, 김일성이 죽었을 때나 김정일이 죽었을 때도 일면 탑이 안 됐었죠. 그 다음에 한국인 중에서 적어도 지난 십 년 동안에 어, 일면 탑으로 그 보도된 사례가 없었던 것을 이제 비춰보면은 참 감개가 무량하다. 어, 그 제가 그 기사를 지금도 제 방에 이렇게 오리지널 그 뉴욕타임스를 그 갖다 놓고 이제 쳐다보면서 지난 햇수로 십 년 동안이죠. 그 모질게 추웠던 어, 그 시기에 어, 허물 많은 저를 지켜주시기 위해서 그 수많은 영웅적 그 애국심이 예, 발휘가 됐었음을 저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 저의 연구 재개를 외치시면서 자기 몸을 불살랐던 그 열사님도 제 마음에 한시도 떠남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어, 잊지 않고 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 매주 우리 연구원들 해맥이라고 어, 뒷동산에 올라가서 그 나무를 뜯어다가 계속 나물과 자기 집에서 지은 농사로서 어, 채소와 어, 과일을 올려보내시는 이 소중한 마음 하나하나가 결국 거의 불가능하게 여겨졌던 어, 줄기세포 미국 특허라는 어, 결실로서 이게 승화되지 않았나 그렇게 어, 생각을 하고 어, 정말 가슴 아리에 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는 아마 지금 그 미국 특허가 결국 등록될 때까지 어, 아, 참, 그 첨언해 드리면 지난 그 금요일이 어제인가요? 어제죠.
예.
어제 드디어 미국 특허청에서 정식 특허증, 특허증이 어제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증, 증.
어, 그, 이 미국 특허가 등록될 때까지의 어, 그 우여곡절과 어, 그 과정을 에, 직접 그 접한 저로서는 뭐 이거야말로 사람의 힘으로 이루어졌다고 볼 수가 없는 어, 우리 그 지지 동지들의 그 하늘을 감동시키는 그 정성과 아, 그 오로지 오롯한 그 마음으로서 이런 일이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국내에서는 뭐 그 뭐 허허 웃고 지납니다만서도 어 뭐 언론이 이를 뭐 폄하하건 어찌 됐건 어 이 미국 특허의 등록 이전과 등록 이후에 저의 국제적인 위상은 오히려 예전에 사이언스 논문 발표에 버금갈 정도로 제가 해외에서의 그 위상이 영 달라짐을 제가 체감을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이 모든 것이 여기 계신 또는 참석을 못하셨지만서도 어, 마음을 아직도 함께하고 계신 또는 이미 유명을 달리하신 어, 우리 소중한 이런 그 마음 한 분 한 분의 마음이 그 쌓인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한 일 년 팔 개월 전에 어, 어느 인사가 부부 동반으로 청계산 한번 등반을 하자고 그래서 제가 별 생각 없이 청계산에 올랐다가 내려오면서 어, 그 양반이 제 손을 꼭 잡고 어, 이거 미안해서 어떡하나, 이 대법원의 에, 결론이 대충 났는데 참 그 기대하는 바가 아니어서 참 미안하다라는 이야기를 전하길래 그랬습니다. 어, 당신이 베스트를 다한 건 내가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결론이 났다면 나는 거기에 대해서 어, 당신을 비롯한 어느 누구에게도 어, 서운한 마음 네, 가질 필요도 없고 갖지도 않겠다. 대법원 구성원들에게, 대법원장을 비롯한 대법원 구성원들에게 어, 내가 그렇게 옹졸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전해다오. 다만, 어, 다만 그것이 그대로 확정이 됐을 때에 어, 소위 줄기세포에 대한 미래, 이것을 과연 어떻게 볼 것이냐. 우리나라는 그러면 과연 이 분야에 대해서 원천적으로 포기하겠다는 것이냐. 음. 어, 적어도 나 개인에 대한 유무죄의 이런 그 차원을 떠나가지고 이 법원의 판결이 미래를 향한 어, 전진적 또는 대승적 차원에서 고려를 했을 때 과연 그런 판결이 어, 그 주심에 어, 적어도 자기 자식에게 이르기까지 떳떳한 판결이었다고 어, 자신 있게 그 기록을 할 수 있겠는지 그 이야기만 주심에게 전해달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어, 만약 기회가 된다면 내 뜻을 그냥 전해달라. 아, 한 일 년 반 정도 이 판결의 선고를 한번 밀어보면서 어, 어, 이 냉각기를 갖자. 그리고 나도 냉각기를 갖고 어, 대법원 측에서도 냉각기를 갖는 게 어떻겠냐 해서 어, 결국은 그거는 뭐 들어주겠다는 통보를 제가 받았고요. 근데 어, 결국 뭐 그분들의 그 판단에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뭐 그거 저 그 별거 아닙니다. 그거 어허 넘기면 되는 거고요.
그, 그 유명한 그 티비조선의 어느 앵커가 아, 자기가 그 방금 그 생방송을 끝냈다고 그러면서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 국회의원 출신인 아주 저 유명하신 분인데, 이분이 이제 그날 그 대법원 판결을 사회부 기자로부터 어, 전해 듣고 그랬답니다. 아, 그 마지막 멘트에 에, 자기가 그 얘기를 했대요. 어, 뉴욕타임스가 일면 탑으로 어, 황우석 박사의 최근에 그 점차 기대되는 그의 학문적 어, 그 진전 상황에 대해서 조명, 조망을 하고 네이처와 사이언스가 어, 이를 특집 기사로서 실는 이 마당에 오늘의 대법원 판결은 국민들의 호응을 받을 판단, 판결이었는지 저는 심히 의심이, 의구심이 갑니다 하고 자기의 마지막 그날 그 멘트를 그렇게 했다고 그러면서 그랬더니 어, 국회 그 어, 휴게실에서 그 방송을 보았던 김무성 의원이라는 분이 전화를 했더래요. 그러면서 이 대법원 판결 무효야. 그것이 결국 그분의 그 자기 앵, 앵커였던 자기에게 전화해서 던져진 그 평가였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뭐 애증 어린 이 칠 년 동안의 재판이었는데 저거 훌훌 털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그런 판결을 내린 우리 뭐 이상훈이라든가 고영한 대법관보다는 제가 훨씬 더 포용력이 있고 훨씬 더 우위에 있다는 저는 자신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양반 상당했을 때 내가 정, 그 정식으로 가서 어, 그 상당한 그분을 내가 오히려 의문을 했습니다. 네, 뭐, 그, 그건 이제 여러분, 그 가슴에 담아둘 필요도 없습니다. 아, 그 판결은 한 시대의 가치지만서도 연구와 그 연구에서 나오는 그 가치는 이것은 영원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에 연연할 필요도 없고 연연을 하지도 않습니다.
아, 그, 이제, 저의 이제 인생, 연구 인생으로서, 그, 이번에 사이언스지가 제목을 그렇게 뽑았더군요. The Second Act라고. 그러니까 연구 인생 제이 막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줬어요. 그래서, 어, 야, 이거 육십이 넘은 사람한테, 어? 어, The, The Second Act라고 이렇게 해준 것은, 아, 나에게 이 굴곡 많았던 연구 인생 제일 막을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희망과 기대의 제이 막을 열어간다는 의미로서 제목을 그 The Second Act라고 이렇게 뽑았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 뭐, 그, 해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적어도, 어, 저는 미국 특허가 나오기 전 단계까지는 어, 과연 저의 그 앞날의 명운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저 자신도 어, 간혹 움츠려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삼 년 육 개월에 걸친 미 특허청과의 십일 인내 나는 그 특허, 그 밀고 당기는 특허 싸움에서 결국 세계 그 지식산업의 본국이라고 하는 미국 정부가 저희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작년 오월 삼일 날 오레곤 보건과학대학에서 저와 똑같은 방법으로 줄기세포를 그렇게 고효율로 만들어냈지만 그분들이 또 그 이후에 그토록 저의 특허를 내줘서는 안 된다고 미국의 언론을 이용해가지고 그렇게 압박을 가했지만 결국 미국 정부가 어, 자국의 학자들의 그, 어, 주장을 뒤로 한 채 저의 손을 들어줬다는 겁니다. 그것은 저는 어, 그러기 때문에 저는 미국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앞으로 이 미국적 가치가 저의 학문적 가치와 이것이 승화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에다가도 저의 이와 같은 그 고민과 앞으로 저의 그 나름대로의 계획을 직간접적 통로를 통해 가지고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 판단의 몫은 이제 저의 몫이 아닙니다. 현 정부의 몫이고, 저는 이제 적어도 어, 정부가 어떤 판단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 제가 뭐 어떤 판단을 하던 어, 결코 이게 위축될 이유도 없고 필요도 없습니다. 미국 특허 이후에 저에게는 어, 적지 아니한 여러 나라의 제안이 들어오고 있고, 그것은 선택의 자유는 저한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하는 데까지 해서 바로 이 자리까지 오신 여러분의 그 소중한 그, 그 마음이 정말 후손 대대로 떳떳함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 결실을 제가 맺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만약의 경우 어, 조금 더 어, 그 운이 뒤따른다면 저는 메모들을 놓치지, 놓치고 싶지가 않습니다. 어제 미얀마 그, 어, 인사장관 내외분께서 우리 연구소를 올해 결국 세 번째 이제 방문을 하셨습니다. 어제 늦은 시간까지 에, 저녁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만서도 어, 물론 기적입니다. 어, 매머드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은 기적이죠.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미국 특허를 우리가 얻으리라고 생각했습니까? 저 그 가능성 영으로 봤습니다. 영으로 봤던 그 가능성이 백이 됐었습니다. 이거는 기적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십 년 전에 저를 옹호했던 당시 청와대 출입 A팀들의 기자들이 이제 언 그분들이 주요한 언론의 보도국장과 편집국장이 된 입장에서 어, 저를 다시 만나자고 연락을 해서 제가 얼마 전에 한번 만났습니다. 예, 그분들이, 그분들이 이제 저한테 제안이 그겁니다. 만약의 경우 어, 매머드가 어, 정말 우리 손에 의해서 지구상에 다시 그 태어나게 된다면 어, 그거는 아마 인류 문명사적 한 페이지를 장식할 수 있는 것이기에 그건 뭐 이거는 대한민국과 뭐 황우석의 차원을 이건 떠날 것이다. 어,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자기들은 적어도 저의 행보를 지난 한 이십 년 동안 옆에서 지켜본 바로서는 그렇게 비관적으로만은 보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더구먼요. 그, 그 기대 끝까지 한번 부응을 해보려고 합니다. 될지 안 될지는 저도 모르지만, <laughs> 예, 모르지만서도 그 포기하지 않고 한번 가는 데까지 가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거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무슨 뭐 제가 저 외국 지난주에 중국과학원 초청으로 어 며칠 동안 중국을 가 있는 동안에 어 뭐 전혀 사전 우리 그 뭐 아무 준비도 없었는데 어, 중국 시간으로 밤 열두 시 사십 분에 한국으로부터 급한 연락을 받고 제가 그날 밤을 꼬박 새우면서 한국의 저의 그 변호사님과 함께 논의를 해서 새벽 일곱 시에 최종적으로 제가 투자를 받는 것으로 결정을 외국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는 저도 몰랐고 우리 그 연구, 연구소 아무도 몰랐습니다. 어, 다만 어, 저희가 그 재정적인 이 난관, 이 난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제가 투자를 받을 수밖에 없고 지금 현재 계약대로만 된다면 어, 저희는 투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 그 투자금이 들어오면은 제가 하고 싶은 연구 한 십 년 동안은 어디 가가지고 고개 숙이지 않으면서도 할 수 있는 그 바탕이 됩니다.
아.
제가 그동안에 수많은 유혹과 어, 제안에도 불구하고 우회상장이라는 길만은 제가 절대 가지 않겠다고 제가 그 이를 악물고 어, 이 다짐을 했습니다. 우회상장으로 가게 되면은 좋건 나쁘건 간에 저가 직접적인 타깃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적 상황에서 견뎌낼 방법이 없고 결국 우회상장이 아닌 어, 투자를 받겠다는 게 저의 지난 칠, 팔 년 동안의 고집이었고 결국 이것이 최종 순간까지 다 약속과 계약대로 이행이 된다면 저에게는 상당히 좋은 지금 조건입니다. 그리고 이런 그 제안을 해주고 또 일부는 저희에게 적지 않은 자금이 이미 에스크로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것이 된다면 저는 그 이렇게 결정을 해준 상대방 회사의 관계자들 아직 만나보도 못했고 그 전화 통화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누군지도 사실 저 모릅니다. 다만 이것이 끝까지 그 계약대로 이행이 된다면 저는 그분들에게도 어 이렇게까지 결정을 해준 데 대해서 충분히 어 충분한 이득과 기대에 그 부응할 수 있게 저는 해드릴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자본주의 체제에서 어, 어디 공짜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여지껏 저한테 제안해온 어떤 제안보다도 가장 저에게는 현 상태에서 제가 염려하는 모든 것을 문서화해서 다 그것은 제외시켜 놓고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어, 다만 저로서는 이제 마지막 어, 계약대로 이행이 되느냐 하는 것만 이달 말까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우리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 초록비님께서 너무 걱정스러워 했는데 저의 그 걱정에 어, 그, 그 마음을 압니다. 하지만 어, 자본주의 체제에서 mercy는 없습니다. Mercy는 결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덜 위험한 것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저와 우리의 그 가야 될 길이기에 여러분들 좀 걱정되시더라도 조금 한 달 정도, 이제 한 이십 일 남았습니다만 조금만 좀 지켜봐 주시고 어, 잘 되시기만을, 되기만을 좀 기원을 좀 해주시죠. 그리고 오늘 그, 어, 초록비님께서 제안을 하셨는데 동지들과 함께 오르내리는 이 산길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혹시 그 어, 동의를 하신다면 어, 초록비님이 그 정해주시는 일 년에 한 두 차례 정도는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에, 땀을 공유하고 또 그동안의 진전사항을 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대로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덴마크를 비롯해서 여러 곳에서 이렇게 귀한 그, 어, 가슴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함을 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번 만나실 때까지 더욱더 융성하시고 건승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